제껴서 간다라는 표현할 때는 몸이 안 돌죠. 이렇게 제껴서 간다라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시작을 아, 받쳐준다라는 느낌. 그래서 받쳐준다라고 할 때는 얘네들이 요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힌지를 만든 건 오케이인데 이게 요렇게 됐는지 요렇게 됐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음,
힌지는 그대로인데 어때요? 손목 각도는 세워지고 눕혀지잖아요.
달라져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를 좀 약간 이해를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예. 팁을 드릴게요. 권총이 이렇게 쏘면 안 돼요.
네. 음, 네.
이렇게 쏘면 안 돼요. 여기서 권총을 지금 어디 쏘고 있죠?
음, 위, 하늘.
약간 위로 쏴야 돼요.
음,
그래도 우리 몸이 자동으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약간 뒤로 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이해 가셨죠?
네.
제껴서 간다라는 표현할 때는 몸이 안 돌죠. 이렇게 제껴서 간다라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시작을 아, 받쳐준다라는 느낌. 그래서 받쳐준다라고 할 때는 얘네들이 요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음. 시작을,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고를 계속 해주셔야 되거든요. 같이 이렇게 가는 느낌이 아니라 밀어서 왼팔이 밀어주며 오른쪽이 받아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려면은 약간 요렇게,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요건 회전 없고 요건 회전 있고, 음. 요렇게 넘어가고, 어, 제껴서. 그럼 여기가 굉장히 느슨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내려오면 느슨하게 헤드가 페이스가 열려 있어요. 여기서 시작을 아, 받쳐준다라는 느낌. 그러면은 top에서 약간 이런 포지션이 나오고 그대로 내려.